삼신의 벌전을 제일 많이 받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개고기, 뱀고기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을 많이 먹기 때문에 자손들이 피해를 보는 거예요.
네. 개고기, 뱀, 네. 집안에 낙태 영가가 있으면 좀 생기는 일이 있나요? 안 좋게.
낙태영가가 있으면 내가 아기 때 많이 봤던 게 그거 같아요.
어떤,
신애기 시절에.
어떤,
내가 신애기니까 애기만 보이는 거예요.
어,
근데 나는 요즘 낙태라고 해서
네,
요즘 낙태 안 한 사람 없고 유산 안 한 사람 없고 다 없잖아요. 난 솔직히 이거 점이라고 보지 않거든. 그래서 낙태하거나 뭐 이런 거 얘기하지 않는데, 그것 때문에 벌전을 맞은 사람들한테는 내가 얘기를 하기는 해요.
음, 네. 벌점이요?
예, 그러니까 아기가 어떻게 해서 낙태를 했는데 다음에 다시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한 거지, 그 사례자는.
음,
근데 그 상담 오신 분은 그 다음부터 아기를 영영 가질 수가 없었어요.
아,
삼신의 벌전을 받아서.
삼신의 벌점이요.
그렇죠. 삼신의 벌전. 그러니까 아기가 임신했을 때 예를 들면은 뭐 먹지 말아야 될 개고기를 먹었다든지, 아니면 상가집을 갔다 왔다든지,
음, 어,
그리고 그 집, 그 본인뿐만이 아니라 <clears throat> 그 위에 있는 뭐 시아버지, 시어머니라든지 본인의 친정엄마, 친정아버지도 개를 때려서 먹었다든지.
네,
그러니까 칠성의 벌전이 내려와서 자손한테 왔는데 그 자손이 아이를 어떻게 어떻게 해서 생겼는데 그것마저도 낙태를 시켜버린 거죠. 이게 삼신의 벌전을 제일 많이 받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개고기, 뱀고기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을 많이 먹기 때문에 자손들이 피해를 보는 거예요.
네. 개고기, 뱀, 네. 아,
그래서 낙태하신 분들 영가 천도를 해서 얼른 삼신의 벌전을 풀어줘야 됩니다.
네.
그런 벌전이 내려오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을 보면 딸을 갖고 싶은데 딸을 못 낳는 거예요. 아들만 줄줄이 낳는 거예요, 그냥.
음,
이것도 벌전이에요.
아, 그것도,
또 방송 보시는 분 중에 그런 산을 갖고 계신 분이 있을 거예요. 며칠 전에 우리 집에 상담받으러 오셨어요.
음,
그분은 내가 말했다시피 시아버지가 자기 임신 중인데
음,
장례식에 와라.
음,
아가, 내가 너를 닭을 잡아줄 테니까 집에서 잡은 닭이 맛있다더라.
음,
그러니까 이 며느리는 너무 싫었대요.
네.
근데 그 장면을 다 본 거예요.
어,
뭐 닭모가지를 비트는 것도 보고 다 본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날 밤부터 배가 아프더래요.
배가요?
네, 다음날 유산됐어요. 상가집도 가기 싫었대요.
음,
그 닭도 먹기 싫었대요.
어,
그래서 시아버지한테 부탁했대요. 안 가고 싶다고, 안 먹고 싶다고.
음,
근데 그 시아버지는 생각한다고 한 거예요. 근데 물어봤더니 그 시아버지는 젊은 시절에 개를 두들겨 패서 잡아먹던 사람이래요.
음. 아이고,
그러니까 이 여자분은 아이를 갖고 싶으니까 아이 얘기만 하면 상담을 하면서 계속 울어요.
그쵸.
삼신의 벌전을 풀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저하고 연분을 맺어서 조만간 이제 삼신벌전 푸는 거를 하긴 할 텐데, 이제 그걸 하고 나면 이제 서서히 좋아지죠.
네. 낙태 영가가 실제로 자녀를 못 갖게 하는 그런 기운도 있는 거네요. 실제로.
그렇죠. 자기가 억울하게 죽었기 때문에 자기 밑으로는 동생이 안 된다.
음,
그리고 깨끗한 것만 봐야 되는 칠성님들, 삼불제성님, 사람의 수명과 행복을 기원하는 신들이 벌을 주는 거죠.
어, 네.
네가 그렇게 해서 애를 죽였으니까 난 너한테 못 줘. 아기를 줄 수가 없어. 인간말로 하면. 그래서 벌전을 맞다 보니까 정말 아이가 안 생기는 거예요. 뭐 남자가 뭐 무정자증이라고 하면 어쩔 수 없지만은 남자도 멀쩡해. 여자분도 멀쩡해.
음.
이거는 벌전이죠.
그럼
이럴 때는 빨리 푸셔야 돼요.
이 벌점 때문에 일어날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내가 아기를 못 갖고 있다. 왜 가져지지가 않는지 모르겠다. 할 때는 선생님과 좀 아니면 가까운 선생님들과 상담을 좀 받아보시는 것도
그쵸. 분명히 이유는 있습니다.
하나의 방법이라고 봅니다. 저도. 네. 역시 오늘 선생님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 들고 온 게 잘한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수고하셨습니다.